감사합니다. Beginner를 expert로 만드는 게 그렇게 쉬울 것 같지는 않은데요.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슬라이드가 안 보이는군요. 이렇게 가서 봐야 되겠네. 예, 아, 이제 나오네요. 일단 expert가 되려면 환자를 발견을 해야 되겠죠. 환자를 발견하는 거가 가장 중요하고 expert가 문제가 아니라 환자를 발견해야 치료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꼭 발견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뭐 mass가 있거나 age가 65세 넘어가면 에코방에서도 한번 배에 probe를 갖다 대서 aneurysm이 있는지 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indication은 글로벌로 다 55mm로 돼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게 우리나라는 체구가 좀 작아서 더 줄여야 될 가능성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 가이드라인에서는 나와 있지는 않고요. 가이드라인에서는 그냥 한 50mm 정도. 네, 현재 보험에서도 50mm는 보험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체구가 작은 사람은 자기 native aorta보다 더블 사이즈가 돼 있든지 아니면 6개월 사이에 점점 rapidly growing 하는 그런 aneurysm은 치료를 해야 되는 거고요. ulcer가 있거나 아니면 saccular aneurysm은 조금 더 rupture risk가 높기 때문에 fusiform보다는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등등을 고려해서 보면 수술보다는 EVAR가 훨씬 더 좋다. EVAR를 favor하는 데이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aneurysmal sac을 이런 튜브를 통해서 완전히 sac을 blood stream으로부터 exclusion 시키는 거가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터지는 걸 줄일 수가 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치료를 할 때도 surgical risk와 이 EVAR를 할 수 있는 anatomical factor를 잘 따져서 surgical risk가 높고 anatomically도 안 맞다, 그런 환자는 medical 할 수밖에 없는 거죠. Anatomically EVAR favorable 하고 surgical risk가 높다 그러면 당연히 EVAR를 해야 되겠고요. Anatomically 영 EVAR를 할 수 없다. 근데 surgical risk는 괜찮다 그러면 이제 surgery고 그 가운데는 이제 저희가 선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anatomy가 되는 거죠. Neck length가 적어도 10은 넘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사이즈도 너무 크면 맞는 device가 없고 너무 작으면 맞는 device가 없죠. Neck의 proximal neck의 사이즈, 그다음에 Distal landing zone, internal iliac artery가 나오는 bifurcation이 적어도 20mm가 돼야 안전하게 넣을 수가 있죠. 근데 이게 위에 있으면 internal iliac을 막기도 하는데요. 막는 거는 어쩔 수 없을 때 해야지 이게 physiological한 거가 아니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uitable anatomy를 갖는데 젊은 사람들은 사실 세월이 지나면서 endoleak이나 migration 이런 것들이 점점 생길 수 있는 찬스가 높아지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한테 durable 하냐 이슈가 아직 완전히 되지 않는데 젊은 사람들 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거고 고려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제 뭐 여러 가지 device에 Instruction for Use IFU가 있었는데 이런 아주 conservative한 IFU를 따르는 분도 있지만 최근에는 IFU를 많이 깨고 있습니다. 그 깨는 것 중에 이런 이제 sac enlargement에 리스크가 있는 환자를 IFU를 따르지 않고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고려하는 게 좋겠다 하는 게 최근에 생각들입니다. Follow-up 하면서 또 이제 치료만 해놨다고 끝 하시면 안 되고요. 치료하고 나서 무슨 문제가 있는지 endoleak이 타입 1, 2, 3, 4가 있는데 이런 endoleak을 미리 알고 있어야 되고 또 치료하는 방법도 알고 있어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Endoleak은 오늘은 다 다룰 수가 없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information을 가지고 계셔야 되고 그래서 현재 이제 current로 extended indication을 보면 70세 정도는 넘어야 되겠다. High risk patient에서 하는 게 좋겠다. IFU를 꼭 따르는 게 좋은데 현재 device들이 좋아지고 있어서 IFU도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는 현상입니다. 케이스를 보면서 이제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1세 남자, 좀 젊은 사람이죠. 이 사람은 젊지만 bladder cancer가 있던 환자, cancer chemotherapy 하는 중에도 이제 CT를 찍으면서 follow-up이 된 환자입니다. 그게 이제 점점 점점 커지죠. 커지니까 indication 되는 거고 CT에서 CT 판독에 이렇게 점점 커진다. 사이즈가 크다. 그다음에 CT 판독에서 이제 봐야 될 것이 꼭 이제 짚어달라 그럴 것이 renal artery로부터 length, proximal neck length가 어떠냐, distal 어떠냐 이런 걸 다 봐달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 판독이 나오고 이제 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고 renal artery부터 충분한 landing zone 갖고 있고 distal도 landing zone 잘 돼 있는 환자입니다. 보시면 baseline angio를 꼭 이렇게 찍죠. 찍고 Renal artery 이 아래쪽에 landing을 시키게 됩니다. 요거는 아주 가늘어 보이죠, 그죠? 이거는 INCRAFT라는 종류의 stent graft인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available한 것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주로 저희가 쓰는 게 Endurant Medtronic하고 INCRAFT 그리고 Excluder는 Gore Excluder는 이제 사라졌고요. Surgeon들이 주로 좀 좋아하는 것도 있고요. 근데 요거는 보시면 굉장히 가늡니다. 그래서 INCRAFT의 장점은 이 distal vessel이 가늘어도 잘 넣을 수가 있고 tortuous에도 잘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14 French outer diameter하고 ultra low profile을 갖고 있고 아주 잘 trackability를 갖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새 trimodular design으로 돼 있고 현재까지는 5년까지의 durability가 인정이 되어 있습니다. 개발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durability 이슈는 아직은 있는 상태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제 main body를 넣게 되는데 <clears throat> main body는 여기가 이제 stent graft 시작입니다. 처음에 잘 찍어봐서 stent graft 시작하는 부위가 renal artery를 건드리지 않도록 renal artery에 가급적 붙여서 compromise만 안 되도록 이렇게 확인에 확인을 또 합니다. 그리고 이제 main body를 쭉 밑으로 deploy를 하죠. 여기 보시면 contralateral opening 이렇게 탁 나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오른쪽에서 main body를 넣었기 때문에 왼쪽 contralateral limb을 이렇게 탁 나오게 보통은 1시 방향 정도에 나오도록 만듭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그쪽을 wiring을 해야 되겠죠. Wiring은 이게 rotation angio를 하면서 보면 훨씬 더 정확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뒤로 간 건데 돌려보면 아, 오프닝이 이쪽에 있구나. 그래서 거기 맞춰서 이렇게 쉽게 wiring하고 그다음에 sheath를 위에까지 밀어 넣습니다. 그렇게 넣은 다음에 이제 길이를 재봐야 되겠죠. 그래서 overlap zone이 한 요 정도고 internal iliac bifurcation 여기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쭉 재서 length를 정하고 거기에 맞는 contralateral limb을 이렇게 집어넣죠. 그다음에 contralateral limb을 넣을 때도 마지막에 landing zone이 internal iliac을 커버하지 않도록 여기 쭉 까내리다가 마지막에 또 확인합니다. 만약에 여기가 건드릴 것 같다 그러면 약간씩 밀어넣어서 올려놓으면 좀 짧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internal iliac 안 막히게 잘 넣고 그 다음에 이제 main body에서 ipsilateral을 이렇게 딱 펴서 ipsilateral opening을 보고 이제 거기다가 다시 pigtail catheter를 넣고 길이를 재봅니다. Bifurcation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보통 한 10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그래서 overlap zone 생각해서 20에 120 length가 되는 ipsilateral limb extension을 넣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끝에 아주 조심해서 여기가 커버 안 되도록 사진 찍어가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다 넣고 그다음에 이제 balloon으로 아주 compliant balloon으로 이렇게 붙여주고 그다음에 이 오버랩된 부위는 이렇게 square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Square로 만들어주면 잘 붙게 돼 있고 이렇게 해서 final 아래쪽 다 붙여준 다음에 찍어보면 이렇게 전혀 새지 않고 이 aneurysmal sac을 exclusion 치료에 성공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환자는 73세 남자인데요. 이 환자분도 이제 follow-up 하면서 커지는 게 나왔죠. 그래서 thrombus도 들어있고 길이는 충분하다. Proximal 길이 충분하고 사이즈도 이제 landing 할 수 있는 충분한 anatomy를 갖고 있다. 보시면 굉장히 크죠. 그리고 굉장히 tortuous합니다. 이렇게 꼬불꼬불한 혈관에 넣을 수가 있느냐? 넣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거보다 더 꼬불꼬불해도 아까 INCRAFT 같은 거 쓰면 잘 들어가고요. 이 정도 tortuosity는 충분히 모든 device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device를 넣으면서 renal artery level을 꼭 체크를 해가면서 이제 main body를 deploy를 하고 있죠. 이 환자는 조금 전에 보신 말씀드린 것 같이 굉장히 tortuous예요. 그래서 tortuous 할 때는 보시면 무슨 device 써도 되지만 이제 Endurant 2S를 쓰면 이제 main body는 고정이 돼 있고 아래쪽에다 contralateral limb을 여러 길이 여러 사이즈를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선택의 폭이 큽니다. 그래서 예전 거보다도 훨씬 더 선택의 폭이 많아졌고요. 그다음에 아까 이렇게 좁은 꼬불꼬불한 혈관에 이제 right로 해서 넣었는데 contralateral opening이 아까는 왼쪽에 있었죠. 지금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거는 intentionally ballerina position이라 그래서 이거를 꼬불꼬불한 혈관을 left는 left, right는 right 이렇게 넣어놓으면 나중에 kinking되고 눌리고 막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cross를 시켜서 ballerina position을 cross 시켜서 이렇게 해주면 나중에 limb survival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이렇게 ballerina position을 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케이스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은 시간 마우스가 잘 안 되네. 예. 그래서 이 환자 이제 follow up 해보면 이렇게 CT에서 잘 sac이 exclusion 돼 있죠. 그리고 Ballerina position 해서 kinking이나 눌리는 모습도 안 보이고 있죠. 그래서 현재 그렇게 EVAR를 하시면 되겠고요. TEVAR는 6cm가 넘어가면 annual mortality가 15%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TEVAR의 indication으로 되어 있는 거는 descending thoracic aortic aneurysm이 55mm 이상일 때 이제 indication이 되고 있고요. Traumatic injury 됩니다. Type B dissection은 acute and chronic은 다 할 수가 있는데요. 당연히 acute 때는 이제 pain control, BP control 하면서 initial management를 supportive care를 하다가 progress를 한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indication이 될 수 있는 거죠. PAU나 intramural hematoma 같은 것도 indication이 돼 있죠. TEVAR도 마찬가지로 proximal landing zone은 적어도 landing할 artery, 이 artery를 지나서 지나지 않고 left subclavian 지나지 않고 존 3에 landing을 하겠다. 그러면 landing zone의 length가 20mm 정도는 돼야 된다. Distal도 마찬가지입니다. Celiac은 절대로 커버하면 안 되니까요. Celiac에서는 2cm, 지금은 한 12mm 정도까지도 하고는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정도 안전거리가 확보돼야 되고요. 안전거리가 확보가 안 되면 이제 이 위쪽 vessel을 debranching을 하고 한 칸 더 위로 올라가서 존 2, 또 두 칸 더 위로 올라가서 존 1 이런 TEVAR stent graft도 하기도 합니다만 이런 거 할 때는 항상 surgeon 선생님들과 상의를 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86세 여자분인데 이 aneurysm이 5.7, 예, T5에서 9 레벨이 있고 길이가 한 8.5 cm 정도 됩니다. Thrombus 들어있고 그리고 또 fusiform aneurysm ascending에도 또 있는 환자고 coronary도 병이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환자죠. 그래서 수술은 high risk니까 여기 보시면 thoracic에 아주 큰 aneurysm이 있고 CT angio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큰 aneurysm 밖으로 톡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이제 plan을 descending에만 있기 때문에 존 3나 존 4라 그러는데 존 4는 존 3보다 한 2cm 밑에를 커버하는 걸 존 4라 그러는데 그냥 존 3라고 얘기하시면 되고요. 그거를 이제 길게 커버를 할 때는 Adamkiewicz artery가 눌리게 되면 spinal ischemia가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Adamkiewicz artery 어디 있는지 영상의학과 선생님하고 잘 상의해서 찾아주세요 그러면 face를 달리해서 찾아줍니다. 그래서 T11, 12 레벨에 있다고 찾아주시면 이제 안심을 할 수 있죠. 이게 angio를 해보면 지금 T11, T12 여기 있는데요. 예, 여기까지는 커버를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안전하게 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요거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24 French나 되는 게 올라갈 때 저항 있으면 반드시 로테이션하고 저항을 풀어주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올라가야지, 그냥 올라가다가는 이 칼슘들 다 있고 그런데 rupture 되죠. 그래서 꼭 그거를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올라가서 저는 항상 left subclavian에 이게 pigtail 넣어놓고 left subclavian os가 여기다 하는 거를 카테타로 알면서 그다음에 angio해서 landing, proximal landing을 합니다. Proximal landing하고 이렇게 unsheathing 할 때는 blood pressure 때문에 밀릴 수가 있어서 반드시 잘 firm하게 잡고 위치가 안 밀리도록 하면서 unsheathing을 해서 이렇게 deploy를 하시면 됩니다. Finally 이렇게 deploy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bare metal을 풀어주고 그다음 요거 Oliver tip을 다시 잡을 때는 이렇게 어느 정도 내려와서 straight한 구간에서 잡아야지 tortuous한 curved 구간에서 잡으면 가운데 graft가 낄 수가 있어서요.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잡을 수 있는 위치까지 내려서 잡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은 이제 하나 더 커버를 해줘. Second graft를 이제 길이를 재고 second graft 하나 더 넣어서 여기까지를 하겠다. 여기 딱 이번엔 distal landing이 더 중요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넣은 다음에 대개 balloon은 잘 안 하는데 이 balloon은 이 환자는 이 아치가 굉장히 acute angle 갖고 있고 칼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붙여주고 그 다음에 두 개를 넣었을 때는 두 개 오버랩도 한번 붙여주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잘 됐고요. 이 환자도 follow-up CT에서 아주 isolation 잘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60세 여자인데 이분은 aortic dissection이 있던 환자가 12월 달에 있었는데 1월 달에 답답하다 그래서 CT를 찍어보니까 사이즈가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30, 36으로 커지고 있고 entry, reentry 뭐 등등의 많은 information들이 있죠. 어디서 나오냐, major vessel들이 true냐, false냐 등등을 잘 보시고 이제 이 환자를 할 거냐 말 거냐 CT를 쭉 serial하게 보면서 proximal entry를 막으면 되겠다, 안 되겠다는 판단을 잘 해서 proximal entry를 막기로 했습니다. Distal은 reentry zone도 있고 뭐 등등 복잡한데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사이즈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thoracic stent graft를 여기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pigtail 넣어놓고 이렇게 하고 나면 예, 잘 exclusion 돼 있는 걸 볼 수 있죠. Proximal entry 막았고 distal에 있는 entry reentry가 하나 더 있는데 이쪽도 false lumen으로 blood가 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enal artery도 false에서 right가 나가고 true에서 left가 나가고 function은 다 괜찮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 환자 follow 해보니까 endoleak 전혀 없고 사이즈도 이제 줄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perfusion 다 좋고 CT에서 이렇게 잘 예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EVAR TEVAR 하실 때는 일단 indication이 제일 환자를 찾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가 indication, 세 번째가 안전한 IFU를 따라서 procedure를 하시고 나중에 complication follow-up에 뭐가 문제가 되는지를 꼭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